인큐맨은 진정 포션 차고 있어요 이제. 얘 뭐 하고 있어 얘 여기서?
그냥 우리 플랫 불러줄 것 같아.
그거 그 빨대 뺐단 얘기죠? 그죠?
아직 안 뺐어요. 아직 보조예요.
오케이 오케이.
빨대로 바꾸고 싶은데
몇 풀, 몇 풀, 몇 풀, 몇 풀.
빨리 바꾸면 안 되겠다.
7풀이고
초크 조심해야 돼. 상대 7풀이야.
아스트랄.
7풀 7풀.
막아, 막아, choke 막아, choke 막아.
네.
애들 7풀이야.
예.
인큐메가 1397밖에 안 돼.
그가 들어온다. 그가 들어온다. 조심.
얘 choke 막았어 지금. 우리 옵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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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차.
사이드로 퍼지면서.
앞으로 choke 볼까, choke 볼까. Engage 3, 2, 1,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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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그가 걸렸어. 그가 걸렸어.
쳐봐. 브로레, 브로레, 브로레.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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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노스로 올라가. 우리 노스로 정비.
초크 좀 많이 잡았어. 천천히 천천히.
다시 choke 막을 거야. 노스로 올라가서 정비 앞에. 형 하나 죽이고. 형 하나 죽이고.
아스트랄 아스트랄.
아스트랄, 아스트랄. 우리 일 괜찮아. 필요 괜찮아. 우리 engage north로 살짝 올라가. 6초 전. Heal up 해봐. Heal up 해봐. choke 빠져나가. Choke 빠져나가. Choke 빠져나가. Heal up. Choke 빠져나가. Choke 빠져나와. Choke 빠져나와. Choke에 막을 거야. Engage 준비. 3, 2, 1. Choke 박아줘봐. Choke. 오케이. 다시 north로. North로 살짝 올라가. North로 살짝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물량 먹고 준비하고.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물량 먹고 준비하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애들 choke 개피
와,
이거 choke 좀 막아줘.
많아?
겁나 많아. 와.
Choke 좀 막아줘봐. Choke 좀 막아줘봐. 우리 앞으로 step up. 아니, 아니, 아직, 아직 9초. 아직, 아직 가지마. Heal up, heal up, heal up. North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모베드 조심. 모베드 조심.
블레이징 우리 거 아니지? 우리 거 아니지, 블레이징?
아, 우리가 아니, 우리가 빨간색 거야.
우리 앞으로 step up, step up, step up, step up, step up. 앞으로 와봐. 앞으로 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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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가야 돼.
앞으로 와봐. Catch. Catch.
캐치 없어. 빨리 빨리.
아래쪽, 아래쪽 engage 3, 2, 1. 박아줘. 와서 박아. 그렇죠. 그렇지. 브로레 이제 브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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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레.
빨리 와야지. 빨리 와야지. 방금 거 여러분.
브로레, 브로레, 브로레. Nice 불지. 브로레. 다 죽여. 얘네 다 먹었거든 애들이.
상대 나간다. 입구 나간다.
브로레.
입구 나가는 거 막아줘 같이. 없어?
Guardian 키고, guardian 키고.
4명 살려줘. 4명 살려줘.
Looting하지 말고, looting하지 말고 얘네만 죽여놓으면 되잖아.
4명 살려줘.